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국대 아이코닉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제부터 굉장히 핫했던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아이코닉을 전부 다 볼 수 있는 그런 창인데 보시면 호나우지뉴도 있고요. 반바스텐 있고 칸 있고 루메니게 있고 레이카르트 있고 네드베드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국대 아이코닉이 이제 새롭게 나온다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굴리트를 눌러가지고 확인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굴리트의 종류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맨 위에 있는 거는 아이코닉 굴리트, 그리고 아래는 레전드 굴리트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우선은 간단하게 국대 아이코닉 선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흐 선수가 가장 대표적이고요. 첼시의 체흐 선수가 있고 그 다음 국대 체흐 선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국대 아이코닉이 좀 더 안 좋게 나왔어요. 이거는 아무래도 아이코닉으로 뜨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박드 형식이거나 아니면은 이클 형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잘하면은 현재 그 코나미가 발표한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인데 클럽 설렉션 형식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해요. 이탈리아 묶어가지고 두거나 아니면은 프랑스 냅둬 묶어가지고 출시를 할 것 같긴 한데 아직 자세한 이야기들을 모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체흐 선수가 있고요. 그 다음 푸욜 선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. 푸욜 선수도 스페인으로 그 아이코닉이 있다고 들었어요. 확실히 바르셀로나 푸욜보다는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더 보려면은 옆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박지성 선수도 있고요. 토레스 선수도 있죠. 이렇게 국대 토레스 선수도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95밖에 안 되네요. 국대 토레스도 있고 박지성도 있고 인자기 선수도 국대로 나온다고 해요. 근데 골드 인자기여가지고 아마 뽑아도 좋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아요. 성능은 모르겠는데 클라이베르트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.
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고, 아마 조만간에 그 코나미 측에서 공지를 하나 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공지를 해가지고 아마 따로 뭐 이야기를 하겠죠, 코나미 측에서. 램파드 선수도 국대로 나오고요. 일단은 아마 나오면은 그래도 되게 재밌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 이렇게 국대 아이코닉에 대해서 간단하게 봤는데 나중에 더 자세한 이야기가 나오면은 제가 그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